권리의 포기란 자기가 가지는 권리를 소멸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위를 말한다고 해요. 포기한다는 취지의 적극적 의사표시에 의하는 점에서 권리의 불행사와 구별됩니다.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권리자의 자유이나 공권이나 가족권과 같은 것은 그 성질상 포기할 수 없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재산권이라도 타인의 이익을 해치는 경우에는 포기할 수 없다고 해요. 판례도 인지청구권은 본인의 일신 전속적인 신분관계상의 권리로서 포기할 수 없고 포기하였다 하더라도 그 효력이 발생할 수 없는 것이므로 비록 인지청구권을 포기하기로 하는 화해가 재판상 이루어지고 그것이 화해조항에 표시되었다 할지라도 그 화해는 효력이 없다고 하고 있어요. 인지청구라 하면 법률상의 부모자 관계를 형성하거나 확인할 것을 법원에 구하는 것을 말해요. 그런데 그런 권리는 포기할 수 없는 것이에요. 그냥 쉽게 말하면 천륜을 끊을 수 없다고 생각하세요.